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농업 전문 크리에이터 귀농튜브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 버튼 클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이번 겨울 일조량 부족으로 많은 농가에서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어려움을 겪은 농가에 조금이나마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지난해 12월부터 올 2월 사이 일조량 부족으로 빚어진 농작물 생육부진을 농업재해로 인정한다고 18일 발표하였습니다. 이에 피해 규모에 따라 농가의 재해복구비가 지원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난 겨울은 잦은 비와 눈으로 일조량이 매우 부족한 겨울이었습니다. 전라남도의 경우 12월 일조 시간은 235시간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318.9시간의 74%에 불과했습니다. 같은 기간 경상남도는 319시간으로 최근 10년 평균보다 97시간 짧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전국적으로 일조 시간이 크게 줄면서 수박, 멜론, 참외 등 시설작물을 중심으로 착과 불량과 비대 불량, 곰팡이 발생 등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농식품부는 충북, 충남, 전북, 전남, 경북, 경남 지역을 대상으로 현장 조사를 한 결과 피해가 심각한 것으로 판단하고 일조량 부족을 농업재해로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이 같은 방침에 따라 전국 지방자치단체는 지역시설 농가를 대상으로 일조량 부족에 따른 피해 규모 조사에 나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농식품부는 이 결과를 바탕으로 재해복구 계획을 수립해 4월 중 피해 농가에 농약대 및 대파대 등 재해복구비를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원금은 피해 면적과 작물별 단가를 고려해 정해지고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한 농가는 재해복구비 중 대파대는 지원받을 수 없습니다. 이는 지원금 중복 수령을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만약 보험금이 재해복구비보다 적다면 차액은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하니 잘 알아보시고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농업이 주된 생계수단이 아닌 경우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조량 부족이 농업재해로 인정된 최초 사례는 2010년으로 당시 전국 1만 4천 헥타르 농지에 재해복구비 1,567억 원, 보조금 248억 원, 융자금 1,319억 원이 지급되었습니다. 농식품부는 올해 피해가 2010년 당시보다 심각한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농어업재해 대책법에 따르면 지자체는 태풍, 장마, 가뭄 등 자연재해로 농업피해가 발생하면 정부의 농업재해 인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피해 사실을 검증해 재해복구 계획을 수립하고 보조금 등을 지원하게 되는데 법의 일조량 부족도 재해 요인으로 명시돼 있지만 그동안 인정받기 쉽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피해가 짧게는 수일, 길게는 몇 달에 걸쳐 일어나기 때문에 인과관계를 규명하기 어려워서라고 하네요. 일조량 부족으로 농사를 망친 농가에게는 어떠한 보상도 위로가 되지 못하겠지만 피해 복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소식이 나왔으니 힘내시고 올해 남은 농사 잘 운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